아, 네, 안녕하세요. 꿈이큰아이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짤막하게 지금 미국 증시 어, 상황이 어떤지 제가 보는 관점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네, 짤막하게 영상 네, 준비했어요. 네, 지금 이거는 나스닥 어, 선물 차트고요. 나스닥 백 유에스데이 차트입니다. 어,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요, 일단 네 시간 봉을 뭐 봐드리겠습니다. 어, 네 시간 봉 같은 경우 보면은 어, 이렇게 지금 뭐 과매수, 어, 과매도 구간에서 이제 과매수 구간까지 네, 이렇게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와가지고 현재는 어느 정도 이제 파동상으로도 조정을 예상해 볼 수 있는 상황이어서 음, 뭐 일, 이, 삼, 사, 오 가고 또 추가적인 연장으로 일, 이, 삼, 사, 오 해서 여기가 이제 양봉이 어, 음봉을 통해서 깨지고 난 후에 이제 하락파동 어, 사 파 정도를 예상해, 어, 그러니까 하락파동 오 파 정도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랬을 때 일, 이, 삼, 사, 오 마지막 하락파동이 나와, 나올 수 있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고, 보통 이런 네 시간 봉에서의 어떤 하락파동의 조정은 보통 이렇게 어, 이엠에이, 어, 십삼 일선이라든지 어, 이렇게 볼린져 밴드 중간이 어, 뚫리게 되면 어, 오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오십일 선 정도면은 어느 정도 지지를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, 이, 삼, 사, 오 마침 어, 어, 마지막 화, 어, 하락 오 파의 마지막 카운팅에서 오십일 선을 터치하고 이제 밑꼬리가 강하게 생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이렇게, 어, DMI 지표에서도 봤을 때, 어, 디아이 마이너스를 통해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어, 하락파동 오 파의 파동이 마무리가 될 수 있었겠구나를 볼 수 있었고요. 그래서 저, 어, 제가 생각하는 지금 이제 다음번에 그 이제 매도의 위치라든지 상, 어, 흐름은 어, 이렇게 하락파동을 마무리하고, 어, 이제 이렇게, 어, 엠에스디아이도 과매도에서 이제 과매수 구간으로 가는 이제 과정을 이제 만들면서 상승파동 오 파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 갖고 있고요. 그랬을 때, 어, 지금 이런 흐름, 일, 이, 삼, 사, 오의 흐름, 음, 것처럼 여기서 일, 이, 삼, 사, 오 이런 식으로 네, 어, 이렇게, 어, DMI 지표를 통해서 이제 파동을 한번 카운팅 쉽게 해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이 파란색이 일, 이, 삼, 사, 오 이런 모습이 되고, 또 이런 과매도 구간에서 이제 과매수 구간으로, 과매도 구간에서 이제 과매수 구간으로 이제 가는, 그리고 RSI 같은 경우도 이제 또 다시 한번 과열로 이제 과매수 구간까지 이제, 어, 칠십을 넘어서는 그런 부분까지 갈 수 있다는 거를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. 그래서 예, 그래서 이런 흐름을 예상해 보는 겁니다. 네, 카운팅을 한번 해보면요. 네, 일, 이런 거예요. 네, 일, 뭐 이런, 이런 식인 거죠. 일, 이, 뭐 삼, 사, 오, 뭐 대, 대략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네, 이렇게 최대, 어, 이렇게 상승 오 파동, 뭐, 뭐 이런, 뭐 가격대까지, 어, 네, 어, 뭐 얼추 이렇게 볼린져 밴드 표준편차, 어, 삼의 상단, 네, 부분까지 한 팔천, 한 팔천 포인트 이상까지 나스닥, 네, 한 팔천오십 포인트 정도까지 한번, 어, 예상해 볼 수 있는 흐름이 될 것 같고요. 일봉으로 봤을 때는, 네, 네, 한 그 정도까지 가능해 보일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, 요 정도.
팔천 포인트, 한 최소한 팔천 포인트 정도까지는 앞으로 네, 네 시간 뭐, 어, 상승 카운팅을 통해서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대를 가지고 있고요. 네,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, 어, SOXL 있잖아요. 네, 요거, 어, 이제 반도체 이제 종합지수, 어, 관련해서 이렇게, 어, 곱하기 삼 레버리지에 있는, 네, 요 ticker를 지금 강력하게 매수를 한 상황입니다. 네, 요 ticker 매수해서 네, 지금 저는, 어, 트랙을, 어, 스탑 로스 일 퍼센트 삼 퍼센트 내일 걸어놓고, 네, 이제 홀딩할 예정이에요. 어, 네, 매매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음, 그리고, 어, 뭐, 분봉 트레이딩 입장에서 한번 말씀드려보면요. 자, 지금 여기 일 분봉을 볼 수 있어요. 자, 일 분봉, 자, 보면은 오늘 급락 나오고, 구름대를 위로 올라갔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했어요. 일단, 어, 구름대 위로 RSI가 과매도, 과매수가 됐을 때 일단 올라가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탈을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저점이 나올 수 있겠다. 오늘의 저점은 나올 수 있겠다는 걸 한번 상-, 생각해 봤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하락이 있을 때 한번 매수를 해봤습니다. 네. 그리고 삼십 분봉 상으로도 지금 이렇게 과매도가 된 상태에서 이렇게 볼린져 밴드 안쪽으로 들어, 들어왔기 때문에 좀 안정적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봤고요. 한 시간봉 같은 경우는 지금, 어, 여기 지금 보시면은, 자, 여기보다 여기가 저점이 더 내려갔는데요. 어, 지금, 음, 어, 보조 지표적으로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이렇게 상승 divergence, 아, 여기는 그렇게 나오진 않은데, 하여튼 지금 이제 과하게 나와서, 어, 지금 카운팅적으로도 아까도 네 시간 봉의 카운팅도 그랬고요. 이렇게 마지막 파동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갖고 있어서, 보통 이렇게, 어, 현재가 매수 같은 경우는 한 시간 봉에서 이제, 어, 볼린져 밴드 하단에 나오고, 또 이제 이렇게, 어, 볼린져 밴드 표준편차 삼 자리의 하단을 이렇게 이탈했을 경우는 뭐 꽤나 한번 해볼 만한 그런 자리거든요. 그래서 추가적으로 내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어느 정도 저점이 잡혔다는 생각 가지고 한번 매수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미국 증시도, 어, 추가적으로 네 시간 봉 기준으로, 어, 상승 오파동의 흐름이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